네, 입신최강전 삼십이 강전 경기 박정환 선수와 강동윤 선수의 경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계속 드리지만 이 강동윤 선수는 버티기의 달인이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좀 하나 단점이 유리해도 버티니까 이제 유리해도 버티다가 이제 오히려 역전 나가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런 점이 조금 이제 좀 아쉬운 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보는 재미는 솔찬하죠. 바둑이 무지하게 복잡하니까 이렇게 아주 뭐 단조롭게 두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졸릴 틈이 없어요. <laughs> 예, 바둑 보다가 약간 좀 재미없는 바둑 보면 약간 졸릴 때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수면제 바둑 같은 게 있는데, 예, 수면제 바둑 같은 게 이제 나올 그런 그림이 전혀 없는 선수가 강동윤입니다. 어우, 야, 이걸 뛰니까 여길 갖다 붙여? 야, 이건 뭔가 이으면 안에서 살겠다는 얘기죠. 예, 이으면 살겠다는 얘기고, 만약에 이걸 젖혀도 이걸 끼울 때 이거 두면은 지금 신, 여기 이걸 끊으면 이게 까다롭다는 거예요. 이거 두면 이렇게 이렇게 못 두잖아요. 이건 잡히니까. 뭐 이런 걸 유도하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받을 것이냐. 막상 이거 이으면은 지금 살릴 생각이에요. 어, 이거 살리겠다는 뜻입니다. 오, 젖혔어요. 자, 박정환 승부수. 안에서 살려면 살아봐라 이런 뜻인데, 오, 붙이고요. 어? 거기를 붙이는 거는 개가로 이길 수가 없는데? 이건 이으면은 이거 너무 대악수인데요? 지금 이걸로 이기겠다는 뜻인데 이거는 개가가 정확히 된 겁니까? 지금 이건 느낌이 실수한 것 같은데요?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요 정도 가지고는. 이거 이렇게 입구자 지키면 지금은 여기를 많이 보태줘가지고 이거 작지 않나요? 이젠? 여기를 가면은 이게 또 한 열다섯 집을 갖다가 지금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잡아가지고는 여기 너무 악수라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자, 지금 형세 판단을 정확하게 못한 것 같습니다. 자, 강동윤 선수는 이것만 잡으면 이겼다는 뜻입니다. 진짜 이겼나요? 이걸로? 야, 이걸로 이겼다는 뜻이에요 지금 강동윤. 이거 젖히면 이거 늘고. 야, 이거 진짜로 이겼어요 이걸로? 하하, 이거 야, 이거 재밌습니다. 지금 강동윤은 이걸로 이겼다는 뜻이고, 지금 박정환 선수도 내가 이겼어. 뭔 소리야. 동윤이 형 내가 이겼... <laughs> 아니, 동윤이 형 지금 뭐가 좀 판단이 잘못되신 것 같은데 내가 이겼는데요 막 그러는 거예요. 지금 서로 이겼다고 우기네. 어, 이상하다. 예, 지금 인공지능은 박정환 선수가 좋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 굉장히 재밌습니다. <laughs> 서로 간에 이제 자기가 유리하다고 이제 우기는 건데, 이건 이제 형세 판단 능력이 누가 더 뛰어나냐를 따져봐야 되는 거니까, 어, 이건 이제 자신감으로 두는 거거든요. 서로 간에. 요런 자신감이 이제 서로 이제 좋을 때는 상당히 빛나는데, 만약에 이제 잘못 가면은 이제 이것 때문에 지는 거죠. <laughs> 예, 이거는, 어, 그러니까 강동윤 선수, 박정환 선수 서로, 어, 유리하다. 어, 내가 이겼어. 이런 생각인데, 자, 누구의 판단이 맞는지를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로 지면은 허-, 허무하죠, 사실. 예, 굉장히 허탈하고 막 그렇습니다. 자, 이제 끊고 바꿔치기입니다. 예, 이거는 뭐 예정된 수순으로 가는 거예요. 바꿔치기로 그냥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거의, 거의 여기까지는, 거의 여기까지는 확정이에요. 이거 두고, 아, 이건 이렇게 두겠지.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거 두고, 여기 두는 것까지는 거의 백 퍼센트 확정이고, 이거 두면은 이제 이걸 끊어서 이렇게 잡을 수는 있어요. 지금 요거는 이렇게 막고서 이걸 잡게 되고, 여기 막, 여기 막는 거하고 요거 잡는 거하고 거의 맞복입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박정환, 여기 이제 강동윤 선수가 오면은 이걸로 이제 바둑 다 둔 거예요. 뭐 별로 할 것도 없어, 이거. 이거 두고, 여기 미는 끝내기 하고, 이거. 그죠? 요거 이제 이거 한 다음에 뭐 이거 교환하고 여기 두고 다 둔 거예요, 다 둔 거. <laughs> 이제 별로 할 것도 없어요, 이제 바둑이. 이러고 누가 이겼느냐예요. 요거 이으면 여기를 하나 받아야 되겠네. 뭐 이런 식으로. 이걸로 누가 이겼냐인데 뭐 거의 다 뒀잖아요. 이거는 뭐 지금 진짜 끝내기 할 것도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뭐 서로 서로 좋다고 지금 우기고 있는데, 문제는 덤이 예, 여섯 집 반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얘기하는 것보다는 약간 흑이 더, 어, 좋은 거잖아요. 어, 지금 서로 간에, 그러니까 지금 거의 뭐 반집 승부로 생각하고 서로 자신 있다라고 생각하고 두는 거니까 말이 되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둘 다 뭐 반집 승부로 생각하고 내가 이겼다 우기는 거니까 말은 되죠. 어, 이게 뭐 어느 한쪽이 굉장히 유리한 상황에서 이렇게 두면 뭐 완전 지금 형세 판단을 제대로 오판한 건데, 예, 반집 승부라고 생각하면 서로 할만하다고 생각할 테니까, 아, 둘 수 있는 거죠, 충분히. 그럴 가능성은 있어요. 자, 이제는 이제 마지막 잔끝내기 승부로 가는 거기 때문에 두 선수가 지금 신중에 신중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여기를 다음 수 어떻게 두는 게 몰라서 지금 안 두는 게 아니고 그게 문제가 아니죠. 예, 지금은, 어, 여기서 계속 개가를 하면서 다음 수에 대해서 이제 지금 고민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려운 거죠. 만약에 여기를 잡으면 이걸 젖히고 이거 둘 때 백이 여기를 갖다가 호구를 치는 수를 요쪽 중앙을 살리는 게 아니고 이걸 지키는 게 정수일 수도 있어요. 요런 게 어렵습니다. 굉장히 판단하는 게. 예, 잡았고 여기 호구 치는 것까지는 백이 무조건 둘 것 같습니다. 야, 이러고 여기도 가지고 뭐 사석작전하는 게 있냐? 설마 뭐 이렇게 사석작전하는 게 있나요? 이렇게 두고 이거 두면 이거 한 점 잡아가지고 여기가 전부 다 백집이야? 요 석점 버리고? 야, 이거 진짜 되면 기적이다, 이건. 이건 진짜 되면은 미라클인데요, 이건. 어, 근데 느낌은 끊을 것 같아. 지금 두는 뽐새로 봐서는, 두는 뽐새로 봐서는 무조건 끊을 것 같죠, 느낌이? 어, 이거 지금, 아, 그리고 단수 밑으로. 야, 그러니까 끊는 거 안 되지. 예, 그거는 좀 무리라고 보고. 그러면 이렇게 이으면 여기까지는 선수인 거고, 이걸 둘 거냐? 아니면 지금 여기를 둘 거, 근데 이거 안 두겠어, 보니까. 이거 안 두고, 지금 느낌상, 아니다. 이거 막상 둘 수도 있는데. 이게 엄청 큰데, 여기가. 이게 은근히 커요, 이게. 예, 여기서 이걸 하나 끊어두고, 이거 이을 때 이렇게 호구 치는 게 이게 막상 큽니다, 이거. 거의 선수예요, 이거. 그럼 이렇게 교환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킨다? 그럼 요거를 한 방 당한다고 보고, 거의 맛보기니까 사실 뭐 이렇게 된다고 보고, 여기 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이랬을 때 누가 이기느냐입니다. 어? 끊었어요? 끊어두는 게 득인가요, 거기를? 예, 이거는 뛰어야 되죠? 예, 그게 득인지는 모르겠는데? 약, 잘못하면 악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건. 예, 끊어둔 수가 잘못하면 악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이쪽 뛰는 건데, 어, 한 칸 뛰었죠? 예, 이거는 지금 이걸 이어야 돼요. 여기는 무조건 이어야 되고요. 이거 이을 때 이제 여기 가고, 그렇다면은 이건 외길이네. 이렇게 되는 수밖에 없네. 이거 되면 여기 맞고, 예, 이거 두고. 진짜 이걸로 반집 승부입니다. 서로 이겼다고 지금 우기니까. 야, 이게 지금 제일 웃기는 게, 바둑이 서로 이겼다고 우기는 거야, 지금. <laughs> 예. 아니, 뭐, 우기는, 뭐, 우기는데 뭐 어떻게. <laughs> 서로 내가, 내가 반집 이겼어. 그리고 우기는 겁니다. 예, 이었죠. 예, 중앙 이으면 지금 박정환 선수는 여기 입구자는 무조건 둬야 되고요. 예, 예, 지금은 여기가 제일 크죠, 이제는. 어. 이거는 볼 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여기 둬야 됩니다. 예, 볼 거 없습니다. 어, 지금 박정환 선수는 거기 귀가 더 크다고 본 거예요. 야, 그거 의외인데. 예, 귀가 더 크다고 본 이유가 이걸 먼저 두면 장점이 하나 있어요. 이걸 끼우는 수가 선수가 되거든요. 그럼 여길 끼워서 끝내기를 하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거를 한 다음에 또 이거 끄는 다음에 이것도 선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양쪽을 여기 끼워 있는 끝내기 요거까지 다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니나노라는 얘기인데, 박정환 얘기는. 자, 지금 밀었는데 박정환 선수가 오히려 여기를 끼워야 됩니다. 이제 이건 찬스죠. 예, 끼, 끼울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여기를. 이거 먼저 끼워야 됩니다. 이거 지금 당하기 전에. 어, 받았어요. 여기 왜 안 끼우지? 지금 찬스인데. 완전히 찬스인데 이거 끼우는 거.
어차피 여기 안 받을 거라고 보는 건가요? 그럴 수는 있습니다. 여기 흑이, 흑이 어차피 여기를 두진 않을 거니까 어디 다른데 이거 중앙을 두면은 사실 그때 끼워도 되니까 요거 이제 요거 선수하고 이거 다 선수하는 게 엄청 득이라는 얘기죠. 요거까지 다 하고 이거 버려도 될 정도니까 이게 엄청 크다는 얘기예요. 지금 거길 젖혔는데 아까 전에 제가 얘기한 끝내기를 안 당하려고 둔 겁니다. 예, 그 끝내기 당하는 게 너무 이제 싫으니까 예, 젖힌 거죠. 근데 그걸 두면은 박정환 선수가 여기서 이거를 지금 끼우면은 결국 요거를 공짜로 해먹는 거거든요. 이게 엄청 득이에요. 이걸 공짜로 하는 게. 이게 완전, 완전 꽁이야, 이게. 어, 너무 기분 좋죠. 느낌이 요거 득 봤어요, 지금 박정환. 예, 지금 거길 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약간 찜찜한 게 있습니다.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끊어 놓은 다음에 여기 두면은요, 여기 끊고 여기가 약간 찜찜해요. 지금 끝내기로 엄청 나갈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 자, 막았는데 여기를 끊거든요. 이거 두고 뭔가 여기 여기 찜찜해요. 여기가 은근히 막 이런 것도 선수 될 것 같아 지금 분위기가. 잘못하면. 예, 여기, 여기하고 여기하고는 맛보기 하면 되니까. 지금 여기 잡는 거하고 여기하고는 맛, 맛보기예요. 맛보기. 이런 거 지금 공짜가 될 수가 있어요. 잘못하면. 어, 끊었습니다. 예, 지금 강동윤 선수 여기서 잘못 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끝내기에서 완전히 지금 망가지는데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거 가면은 여기 끊는 수가 있어서 받아야 돼요. 그럼 이게 하나가 공짜가 들어버리면 답 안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지켜버리면 이거만 공짜로 당한 거예요. 이게, 이게 말도 안 되는 공짜예요. 이거 두면 여기 두고 단수 치고 이거 끼워 있는 것도 선수가 되고 그 다음에 지켜버리면 백이 혼자 다 둔 겁니다. 아하. 야, 이거 박정환 이길 것 같습니다. 지금 끝내기에서 장난 아닌데요. 예, 지금 끝내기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여기 요거까지 할 것 같아요. 요거까지. 요거 지금 괴롭히기, 요 빈삼각까지 할 것 같아요. 요거 들어가면 진짜 미쳐버릴 것 같은데 거의. 완전히 갈구기인데 지금 그 갈구기가 통할 것 같아요. <laughs> 아, 거기 미세, 어우, 나왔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지금 여기가 선수라니까요. 이걸 안 받을 수가 없어. 이거 두면 여기 끊어가지고 다 죽었어요, 이게. 이게, 이거, 이거 지금 걸렸어요. 이거 이렇게 되면. 빠져나갈 데가 없어, 이게. 다 죽는 거예요. 어, 이, 지금 막았죠? 이거, 이거 한 방 갈 겁니다, 지금 박정환. 어, 이거 너무 아픈데? 여기 한 방 가는 거. 그냥 뭐 안 하고, 안 하고도도 사실 되긴 되는데. 에이, 그냥 이거나 끼워 있고, 이거 끈, 이거나 선수하고, 그냥 여기 지켜도 어차피 여기는 선수니까. 흑이 바로 여기를 오면은 뭐 모르겠는데, 오지 않으면은, 예, 이거 선수니까요. 근데 이상하다. 계속 여길 받으려고 하는 추임새를 보여줘. 예, 이쪽을 받는 것보다는 여기가 큰데, 아무래도.
예, 자꾸 거기 추임새를 넣네요. 이거는 오히려 지금 강동윤 선수가 이으면 안 되겠습니다, 이젠. 근데 이게 참 잊지 않는다는 게 참 어렵죠. 아까 전에 끝내게 하려고 둔 건데 지금 와서 이거 안 잇는다는 건 참 어려운데, 이어주면 자체로 득이라는 얘기인가? 그냥 예, 이어주면 이렇게 두면 안 받아도 득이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네요. 안 받아도 득이다. 그냥 박정환 선수는 어차피 여기하고 요건 맛보기인데 안 받아도 득이란 얘기죠. 이렇게 되면. 예, 지금 거의 뭐 그런 상황이네요. 그럼 박정환 선수가 여기서 이거 끼워 있고 이거 둘 때 여기를 가고 그 다음에 이걸 두면은 여기를 빠져서 요걸 또 끝내기로 하고요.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예, 이거를 갈 시간이 없어요. 이거 갖다가는 여기 한 방 맞으면 받아야 되니까 요 끝내기 당하는 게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예, 끼웠습니다. 아, 정확합니다. 이건 뭐 정확하다라기보단 정교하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거의 뭐 정교함의 그, 예, 정교함의 극치입니다, 완전히. 예, 지금은 아주 정교하게 제대로 들어갔어요. 약간 미세했는데 조금씩 박정환 선수가 약간 앞서가고 있어요. 예, 아직도 미세하죠. 두 선수가 어, 거의 뭐 반집 승부라고 생각하고 지금 어, 판을 짰기 때문에 거의 그런 분위기로 갔었는데, 여기서 박정환 선수가 뭔가 조금 앞서면서 예, 한 집 반 정도 우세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한, 한 집 반 정도 우세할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은. 요런 게 굉장히 재밌는 거죠. 예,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예, 유리해질 수 있는 거니까 이게 한 땀 한 땀 이제 우리가 예, 이렇게 따서 간다 그러잖아요. 지금 거의 뭐 한 땀 한 땀 올라가고 있어요. 자, 다 받아줬고 여, 이제 이제는 여기 둬야죠. 진짜 이건 둬야 돼. 이건 안 두면 진짜 말이 안 돼. 예. 이건 진짜 둬야 돼요, 이제는. 예, 거의 다 둔 것 같은데 워낙 지금 왕건이 끝내기들이 많아가지고 뭐 두면은 다 열 집 이상이니까 어딜, 어딜 둬도 다 열 집 이상이에요, 지금은. 그런 끝내기가 많이 남았습니다. 판에 둘 곳이 별로 없는데도 불구하고 큰 끝내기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게 또 특징이에요. 자, 어? 어, 깜놀. 거, 야, 근데 자꾸 거기를 받으려고 그런다. 야, 그거는 진짜 놀랄, 이상하네. 여기가 엄청 커 보이는데 왜 자꾸 여기를 안 두지, 박정환? 야, 이거 가면 역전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 어, 저는 이거 두면 역전될 것 같은데요, 느낌이. 예, 거기 날짜 가면 역전될 것 같은데. 어, 박정환 선수. 지금 좌하기가 계속 찜찜하다고 생각을 해요, 뭔가. 지금 오십오 대 사십오면은 사실상 거의 역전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오 대 사십오면 거의 역전이죠. 왜 그러냐면 지금 생각해보시면 더미 여섯 집 반이에요. 지금 인공지능은 일곱 집 반으로 돼 있고 박정환 선수가 유리한 게 전혀 없어요. 한 집 반 정도 유리할 걸로 생각했었는데 예, 지금 한 집 반을 까먹은 거죠. 여기 지금 좌상기 둔 게 작았습니다. 여기 이 좌상기 둘 자리가 아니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도 아무래도 이제 초읽기 바둑이니까 인공지능만큼 완벽하게 둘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실수가 좀 나오네요. 이거 두면은 여기 두고 이거 둘 때 이으면 여기 둘, 여기 두면은 이걸 젖히는 수가 성립이 돼가지고, 그러네. 이게 끝내기가 많이 되는구나. 이렇게 되면. 그러네. 다 놓고 따내야 되네요. 오, 그러네. 일리가 있네. 일리는 있습니다, 이게. 자, 박정환 선수가 이제 여기 끝내기 할 거 남겨놓고, 이건 이제 자체로 득 봤으니까 끝내기 남겨놓고 이제 여기 둔 건데, 이거는 뭐 잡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단수치고 이으면, 아, 그게 또 아니야? 이게 또 나오는 게 있어? 어, 그러네. 이것도 나오는 게 있나 보다. 이거 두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치고, 이거 둘 때 끊고. 야, 뭐 기적이 나오냐? 기적? 기적이냐 이거? 어! 야, 박정환 한 수 빠릅니다. 이렇게 되면. 어, 이게 뭡니까? 박정환 선수 한 수 빨라요? 이걸 빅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여기가. 아까 전에 죽었었는데 선수로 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선수로 빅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막아버리, 어, 이건 이겼죠. 이거 빅인데. 이야, 뭐 이런 게 있네. 어, 이거 뭐, 끝났네요. 야, 그게 빅이 있어. 그러니까 여길 늘었는데 한 수 놀았습니다, 완전히. 못 잡아요, 이걸. 아, 이거는 충격적입니다, 지금. 박정환 선수가 여기 지킨 수가 이유가 있었어요. 야, 이거 못 잡는 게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빠졌는데, 가면서 이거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이거 치면은 이거 두고 여길 둬야 살죠? 그럼 여기가 뛰면은 이걸 이렇게 살아야 되네, 또? 아니, 아직 끝난 건 아닌데요? 왜냐면 여기 지금 이게 엄청 당하는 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무지하게 당하네요. 일단 살리긴 살렸는데 아까 전에 조이기 하는 거보다 이건 조이기를 하나도 안 당하니까 득실이 이거 애매한데요. 예, 이게 지금 박정환 선수가 꼭 득봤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일단 잘 뒀는데 강동윤 선수가 일단 잘 막았어요. 예, 싸게 잘 막았습니다. 지금 거의 바, 강동윤, 강동윤 선수가 거의 질 뻔했는데 어떻게든 싸게 잘 막았어요. 일단 하여간에 강, 박정환 선수는 이런 수를 발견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대단하고, 강동윤도 그냥 잡으러 안 가고 거기서 싸게 막았습니다. 잡으러 갔었으면 그냥 졌어요, 사실은. 어, 지금 서로 잘 두니까 재밌어요. 지금 바둑이 짱짱하게. 어, 아주 뭐 두 선수 모두 잘 둡니다, 지금은. 예, 완전히 뭐 눈이 정화되는 듯한 느낌. 예, 지금 여러분 보시고 계시잖아요. 완전 눈이 정화되고 있잖아요. 아니, 바둑을 이런 정도 둬야 우리가 초일류 선수라고 대접을 해주지. 그죠? 아, 이 정도는 둬야 초일류 선수지. 그냥 두는 수마다 떡수 냄새가 나면은 초일류 선수들이 아니잖아요, 사실. 어우, 강동윤 오늘 잘 둬요. 왜냐면 박정환이 지금 실수만 했다면 오늘 질 것 같아, 분이. 오늘 강동윤 잘 둬, 보니까. 지금 여기를 단수, 이걸 칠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이쪽으로 쳐야 되는데 이쪽으로 단수 칠 수가 없잖아요. 여기 지금 사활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이걸 단수 쳐야 되는데 이것 따내고 여기를 이어야 되니까 여기가 흑이 이걸 밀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선수해버리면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나중에 끝내기가 엄청 당하는 게 있어서 막상 여기서 지금 예, 백이 성공은 했습니다만 끝낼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예. 일단 박정환이 잘 두긴 잘 뒀어요. 야, 여기 진짜 끊어놓고, 야, 이거 두니까 이게 못 잡네, 이 돌을. 어, 이걸 다 알고 있었던 거야. 이걸 못 잡는다는 걸. 대단합니다. 자, 일단 살았고요. 예, 강동윤 선수는 여기 뛰는 게 선수예요. 이거 뛰면은 여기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건 막으면 들어가면 이게 다 패니까 단수 치면 따내고 이거 살 때 여기 두면은 이게 패입니다. 이거는 쥐가 공짜로 다 죽는 패기 때문에 무조건 안 되고요. 예, 그냥 따냈고, 예, 박정환, 예, 여기는 둬야 되고 무조건. 이거 두면 이렇게 뛰는 게 정수죠. 여긴. 지금 서로 잘 두고 있기 때문에 재밌는 거예요. 예, 이게 서로 못 두면 재미가 없는데 <laughs> 서로 잘 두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내용도 지금 뭐 훌륭하고 완전히, 예, 짜릿짜릿합니다. 지금 아직도, 예, 아직도 지금 누가 이겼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디가 큰 거야? 이게 지금 막상 여기가 중앙이 원래 잡히는 건 줄 알았대, 알았는데 살아버리니까 어디가 큰 건지 잘 모르겠네. 예. 냉정하게 어디가 큰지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뭐 어? 삼십 분 이상 두지, 삼십 분이 뭐야 지금 한 시간 두는 거 아닌가? 아, 여기도 있네. 이것도 지금 아직 안 뒀구나. 여기도 엄청 크죠? 이게 몇 집짜리야 이게. 그죠? 이것도 엄청 큽니다 여러분. 자, 거긴 뛰어, 예, 요거는 이렇게 받으면 됩니다. 여기는 막았다가는 이제 지는 거예요. 여기 뛰어야 돼요 여기. 자, 아, 여러분, 어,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보고 계시는데요. 어, 삼천 명이 넘었습니다. 지금 삼천오백 명 들어와 계시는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예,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지켰어요. 예, 거기는 당연히 지켜야 되는 거고 지금도 미세합니다. 여기 이제 미는 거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예, 요렇게 여기는 마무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느는 게 크죠. 여기 느는 게 크고 이거를 뭐 이렇게 잡으면 여기 이제 뛰는 것도 다 선수거든요. 요렇게 진행이 되는데, 자, 요렇게 되고 과연 누가 이겼을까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제 승부입니다, 여러분. 어, 이게 있다. 여기를 두고 강동윤 선수가 이걸 끊는 게 저, 아, 여기를 끊어놓는 게 득이 있네. 야, 이걸 못 봤다. 이게, 이게 득이네요. 이거 두면 따낼 때 여기 두면 못 맞고 이거 두면 또 한 번 들어갈 수가 있고요. 아, 이게 있었어. 끊어놓는 게. 이거 두면 이게 늘었을 때 받아, 아, 이게 있어요. 여기 두 집 득 보는 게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박정환 선수가 이거 착각했네요. 여기 끊는 수가 있어요. 그럼 애초에 여기 느는 게 아니고 뛰었어야 됩니다. 아, 이거 지금 박정환 똑같은 줄 알고 이거 지금 늘었다가 두 집 손해봤습니다. 한 칸을 뛰었어야 되는데 이 끊는 수가 이게 있어. 어, 이거 미누면, 어, 이거 충격적이다. 박정환 두 집 손해봤습니다. 야, 이거 박정환 여기 는 게 엄청 떡수예요. 두 집 손해봤어요. 이거 끊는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 박정환 반집 치겠는데?
박정환 선수가 여러분 탈락을 했습니다. <laughs> 좀 충격적인데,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박정환 선수가 어, 지금 바둑리그하고 요번에 그 강동윤 선수에게 패배하면서 어, 지금 최근에 하세베 이기고 이 연패를 당하는 모습인데 어, 좀 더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엘지배와 농심배에 전력 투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박정환 선수가 내일 최고기사 결정전 어, 두 시간짜리 바둑 박영훈 선수와 대국을 하는데요. 내일 과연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박정환 선수가 내일 박영훈한테도 지면은 하세베 우승한 이후에 삼 연패를 당하는 거니까 그건 약간 좀 충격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설 연휴가 끝났습니다. 아, 일상으로 돌아가셔가지고 어, 여러분 또 좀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